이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신년운세 그 열 번째 시간입니다.
네. 우와, 열 번.
네, 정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닭띠분들 신년 운세에 대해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닭띠분들. 닭띠분들은 이제 나는 삼재예요. 나는 삼재고 나가는 삼재고, 이제 그동안에 고생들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좀 편안해지셔야 되니까 한번 봅시다.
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고양시 천해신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삼십 세 계유생분들. 아이고야, 진짜 삼십 세 계유생분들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이십 대를 잘 넘기시고 다 이렇게 힘든 거 좀 지나서 이제는 괜찮아요. 그동안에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몰라서 갈팡질팡 하셨던 분들, 이제는 내가 마음을 먹고 움직여 보세요. 괜찮습니다. 그리고 내가 가는 방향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니까 또 그만큼 좋은 거겠죠. 이것저것 걱정하지 마시고 묻지도 마시고 따지지도 마시고 한번 밀고 나가 보세요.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. 마흔두 살의 신유생분들, 마흔두 살 신유생분들은 초반에는 조금 멈칫멈칫 하실 거예요. 초반부터 확 풀려 나 이런 말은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어, 조금 중반부 요 정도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날개 다르십니다. 내가 활개치고 날 수 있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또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이제 후반부 들어서 훨씬 좋아질 것이고, 또 직장에서도 초반보다는 이제 후반부 들어서 또 내 자리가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온다고 하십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세요. 그리고 오십사 세 기유생분들, 오십사 세 기유생분들은 아이고 진짜 애쓰셨습니다. <laughs> 정말 애쓰셨어요. 그런데 이제는 조금은 걱정은 조금 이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단 걱정되는 게 뭐냐면 내가 문서 잡을 기회가 오실 것 같아. 그런데 문서를 초반에 잡지 마시고 잡으시려면 문서도 후반부 들어서 잡으시는 게 좋으시다. 초반부부터 너무 앞서서 막 나가시면 조금은 좀 이렇게 손해보는 그런 수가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잘 생각을 해보시고, 어, 초반 중반도 아니에요. 후반부에서 내 문서 잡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야무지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육십육 세 정유생분들, 육십육 세 정유생분들은 아, 다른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다 좋아요. 확 풀리셨어요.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에도, 문서에서도 상승 기운이 올라옵니다. 어, 집이라든지 뭐 상가라든지 뭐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내가 손해보지 않게 그래도 내가 아, 잘 지고 있었구나 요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. 아, 그렇게 들어와요, 운이. 그럼 뭐 다른 부분에는 정유생분들은 그렇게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. 제가 이렇게 봤을 때. 그리고 그냥 끝까지 좀 먹고 쓰고 남고 할 수 있는 재물운이죠. 그게 조금 많이 확 올라오니까 참 좋으실 거예요. 좋으시겠어요? <laughs> 참 좋으시겠어요. 네, 축하드려요. 네. 그리고 칠십팔 세 을유생분들, 칠십팔 세 을유생분들도 나쁘지 않습니다. 건강상에도 그렇고 조금씩 좀, 전부 다 호전되는 그런 기운이거든요. 그러니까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고 내가 잡아놨던 것들, 어, 그런 것들 뭐 내서 뭐 파시든지 내가 좀 정리하실 수 있는 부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정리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칠십팔 세 을유생분들은 그런 거, 금전적인 거, 뭐 건강적인 거, 그런 것들만 조금씩만 이렇게, 어, 잘 보강해서 가시면 크게 문제는 없으세요.
그러면 이 닭띠분들 중에 가장 좋은 나이대가 있다면 하나만 좀 찝어주세요.
네. 가장 좋은 나이대는 삼십 세 계유생분들. 지금 출발이잖아요. 출발에 이렇게 운이 이제 확 들어와서 출발하는 시점이고, 그러니까 기운 내셔서 내가 정말 이렇게 힘있게 움직이시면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얼마든지 치고 나갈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삼십 세 계유생분들은 희망이 있다. 예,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음. 네, 선생님 이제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닭띠 신년 운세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셨는데요.
네.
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뭐 나는 삼재 드는 삼재 뭐 우리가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그런 거는 솔직히 너무 개의치 마시고 내가 답답한 부분이 많이 생기면 그런 거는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되는 것이고, 주위에 저희 같은 이렇게 무당 선생님도 계시잖아요. 정말 답답할 때는 좀 이렇게 문의도 해가시면서 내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어떻게 갈 것인가 요런 거 계획을 한 번씩 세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